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어쩌면 우리 이야기일 수도 있는 사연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함께 보시죠. 저는 서울에 살고 딸 하나 있는 평범한 30대 여자입니다. 저한테는 오빠가 한 명 있는데 오빠도 결혼했고 조카들도 있어요. 오빠 가족은 전부 해외에 사는데 이게 저는 싫어요. 본인이 좋아서 거기서 사는 건 본인 인생이니 터치할 권리 없지만 항상 그리워만 하는 부모님 보는 것도 싫고 아들이 할 노릇을 나랑 내 남편이 하는 것도 싫고 한국에 자주 오는 것도 아니고 5년에 한 번 이런 식이고 부모님이 한 번씩 가시긴 해요. 2년에 한 번 정도. 근데 워낙 먼 나라라서 그것도 쉽지 않아요. 코로나 때는 계속 못 가셨고요. 살면 살수록 오빠가 얄미워요. 사이가 나쁜 건 아니었는데 점점 멀어지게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자기들이 챙기는 건 별로 없으면서 엄마 아빠가 오빠 있는 대로 갈 때면 뭘 그렇게 부탁을 해대는지. 거기서 살 수 없는 것들 사다 달라고요. 돈은 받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나름 조카들 선물도 챙기고 엄마가 돈을 너무 많이 쓰시는 것 같아 많이 보태드려요. 남편이 너무 착해서 이해해주고 오빠 몫까지 해주려고 해서 너무 고마워요. 대신 저도 시댁에 잘하려고 노력합니다. 문제는 오빠가 그런 저희를 조금이라도 알아주는지 모르겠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다른 분들의 댓글 같이 확인해 보실까요? 굳이 해외 아니어도 먼 거리에 사는 자식은 늘 그리움과 안쓰러움, 뭐 해줄 게 없어서 안타깝기만 한 존재이고 가까이 사는 자식은 아무 때나 불러서 심부름시키고 부탁하고 하대해도 되는 존재가 되더라고요. 님도 멀리 살며 서서히 거리 두는 것 외엔 방법이 없네요. 우리 엄마 형제들은 해외에 사시는데 이것저것 올 때마다 바리바리 싸들고 오시던데 용돈도 주기적으로 보내주고 다 핑계임. 그냥 오빠가 강아지임. 부모님 병원비 등 가족 통장 만들어 한 달에 얼마씩 보내라고 하세요. 외국에 있는 형제가 먼저 얘기를 꺼내면 좋겠지만 그래도 멀리 있는 놈은 가끔 잊고 살 수나 있지. 가까이 살면서 맨날 저러면 정말 미쳐버림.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어쩌면 우리 이야기일 수도 있는 이야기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